메리 크리스마스. 성탄절입니다. 함께 예배를 드리면 좋겠지만 코로나로 인해 이렇게 가정에서 예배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성탄절에 예배를 드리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오심이야말로 인류의 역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 위대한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역사란 크고 작은 사건들의 연속입니다. 어떤 사건들은 인간의 삶에 굉장히 큰 영향을 주고 오래 기억되기도 하지만 또 많은 사건들은 사소하게 지나가기도 합니다. 에디슨이 전기를 발견했을 때 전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굉장히 큰 영향력을 주었습니다. 만약 전기가 없었다면 지금 우리의 삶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상상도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전기의 발견으로 인하여 사람은 이전보다 더 질적 향상을 이루었습니다. 인간의 삶의 질이 높아졌습니다. 반대로 일어나지 말아야 될 사건들도 있었습니다. 일, 이 차 세계대전과 같은 전쟁입니다. 전쟁으로 인해 수많은 사람들이 무고히 생명을 잃었습니다. 이처럼 역사 속에는 크고 작은 사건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떤 사건들은 큰 영향을 주고 오래 기억되지만 어떤 사건들은 사람들에게 점점점 잊혀져 가고 있습니다. 아무리 위대한 사건이라고 할지라도 실은 시간이 지나면 사람들의 기억 속에 점점 사라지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전기의 발견, 우리가 그 전기의 발견이 대단하다고 생각하지만 지금도 전기의 발견한 것 때문에 감격하거나 놀라워하지 않습니다. 전쟁에 대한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전쟁으로 인하여 일 차 세계대전의 그 전쟁을 우리가 아파하고 괴로워하지는 않습니다. 우리 생각 속에 조금씩 지워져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천 년이 지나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탄생의 사건은 여전히 사람들에게 기억되어지고 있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아마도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래 인류의 역사에 가장 중요한 사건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탄생일 것입니다. 어떤 점에서 예수님의 탄생이 인류의 역사에 가장 위대한 사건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을까요? 크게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예수님의 오심으로 인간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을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사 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 두 말씀을 연결하면 말씀이 태초에 있었고 그 말씀이 하나님이셨는데 그 말씀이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왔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즉 예수님이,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하나님을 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왕이 보고 싶다고 일반 백성들이 왕을 함부로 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일반 백성들은 왕 근처에도 가기가 어렵습니다. 심지어 왕의 부인들조차도 왕을 마음대로 볼 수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왕의 허락이 있어야만 가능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그 어떤 왕보다 위대하시고 영광스러운 분이십니다. 만물의 창조주이시며 생명의 주인이십니다. 성경의 그 어떤 인물조차도 아브라함도 모세도 수많은 선지자들도 하나님을 직접 대면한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친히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 분이 이 땅에 오셔서 사람들과 이야기하시고 식사하시고 교제를 나누셨습니다. 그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을 보게 된 것이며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이 열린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오심이야말로 인류의 역사에 있어서 가장 위대한 사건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이 오셔서 인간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오심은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사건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길을 가다가 부지하게 걷다가 깊은 웅덩이, 구덩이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정신을 잃었습니다. 정신을 차려보니 자신이 깊은 구덩이에 빠졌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밖으로 나가야 되는데 나가려고 아무리 노력을 해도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왜? 너무 높았기 때문이죠. 수도 없이 많은 시도를 했지만 결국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그의 몸이 지쳐만 갔습니다. 점점점 기력을 잃어가고 있었고 그는 더 이상 자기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마음속으로 아, 이렇게 죽은 것이 아닌가라는 절망감에 빠졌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이 죽지 않고 이 구덩이에서 나갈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그것은 무엇일까요? 누군가가 와서 도와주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 깊은 구덩이에 빠진 사람이 누구입니까? 바로 죄에 빠진 인간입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평생 죄를 짓고 짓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을까요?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죄의 싹 결과는 사망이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구덩이에 빠진 이 사람처럼 죄에 빠진 인간은 죽음을 피할 길이 없습니다. 그런 인간에게 희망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누군가가 와서 도와주어야 합니다. 정확하게 인간의 죄의 문제를 해결할 사람이 와야 하는 것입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천사는 요셉에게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말씀하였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인간이 스스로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구덩이에 빠진 인간이, 사람이 스스로 올라갈 수 없기 때문에, 누군가 와서 도와줘야 하듯이 인간이 스스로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친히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왜 예수님의 탄생이 인류의 역사상 가장 위대한 날일까요? 사건일까요? 휴일이고 서로 선물을 주고받는 날이라서가 아니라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친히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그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건이 의미가 있으려면 그 사건이 자신에게 적용이 돼야 됩니다. 전기의 발견이 굉장히 의미 있는 사건이고 영향을 준 사건이지만 지금도 산지족이나 아마존 밀림에 사는 사람들에게는 전기는 그들에게는 별 의미가 없습니다. 전쟁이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줬지만 전쟁과 무관한 지역에 살아갔던 사람들에게는 그 전쟁의 소문은 그들에게는 큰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개인에게 일어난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엄청난 사고를 당하였고 그 순간에는 굉장히 충격적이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잊고 살아간다면, 그것을 자기네 삶에, 자신의 삶에 적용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단지 지나간 사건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작은 일이라도 어떤 사건을 자신의 삶에 적용한다면 그 사건은 그에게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한 노숙자가 추운 겨울에 갑자기 찬바람을 맞았는데, 근데 어느 날은 그 찬바람이 통해 갑자기 이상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어, 내가 이렇게 살다가 죽는 것이 아닌가? 라는 두려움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노숙자의 삶을 청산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삶을 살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노숙자로 살면서 추운 겨울에 찬바람을 맞는 것이 뭐가 대단합니까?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그 너무나 당연하고 사소한 일이 그의 삶을 완전히 바꾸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사건을 자신의 삶에 적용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오심이 인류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사건이지만 그 사건을 자신의 삶에 적용하지 않는다면 그 사건은 의미 있는 사건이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오심을 자기의 사건으로 적용하지 않고 살아가기 때문에 예수님과 무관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예수님의 오심을 우리의 삶에 적용해야 하는 것일까요? 내가 과거에도 지금도 여전히 죄인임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죄에서 나를 구원하실 분이 예수님밖에 없음을 믿음으로 인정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때야 비로소 예수님의 오심은 우리에게 가장 위대한 사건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성탄절, 주님의 오신 날을 지키고 예배합니다. 이날이 진정으로 의미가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일까요? 나 같은 죄인을 위해 주님이 오셨음을 우리가 믿고 또 인정하며 예수님을 묵상한다면 오늘 성탄절은 참된 기쁨과 감사가 있는 의미 있는 성탄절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가 그렇게 되기를 주님으로 간절히 축원하겠습니다.